오늘은 영천 운주산 승마조련센터에 자리 잡은 말문화체험관 방문한 영상 올립니다. 운주산 승마조련센터 들어서자 왼편 넓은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길 건너 오른편에 말문화체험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2019년 말 산업 육성 지원 사업으로 건립되었으며 말을 매개로 다양한 체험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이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올해 들어 처음 동영상 찍어봅니다. 여기는 영천 승마체험장 하는 곳인데 거기에 말문화체험관이 있다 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방학이라 아이들 그 승마체험도 많이 한다고 와 있고, 승마 체험뿐이 아니라 최근에 그 카페가 생겼는데 카페에서 말문화체험관이라고 뭘 하는 모양인데 제가 한번 들어가 가지고 커피 한잔 마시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체험관 내에는 마누리 카페, 전시교육실, 어린이 승마장, 레일 마차, 꽃동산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각종 체험 비용이 안내되어 있는데 어린이 승마, 레일 마차 등은 5,000원이고 청소년 승마는 15,000원, 성인은 20,000원이네요. 이제 체험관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서자 전시교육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마누리 카페가 보입니다. 카페 공간은 크진 않으나 체험 대기하거나 아이들 체험 시 어른들 커피 한 잔 여유 즐기기엔 괜찮은 공간입니다. 카페 공간 한쪽엔 유아 전용 놀이방도 작지만 마련되어 있어 유아 데리고 와도 좋겠습니다. 커피뿐 아니라 카페 카운터에서 체험 티켓도 판매하는 모양입니다. 카운터 한켠에 당근이 보입니다. 먹이도 저리 파는데 2,000원이라 합니다. 아기 의자도 있고 휴식하는 공간이 보이는데 이곳이 전시교육실인데 레일 마차 체험 후 커피 한잔 하며 둘러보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다 큰 성인이라 적당히 해볼 체험이 없어 그냥 레일 마차 티켓 1인 5,000원 체험권 끊어 체험하러 갔습니다. 가는 길에 각종 포토존도 보이고 말먹이 체험장도 보이네요. 보이는 저곳이 레일 마차 타는 곳인데 앞에서 말 끄는 분이 승마하시는 분 같은데 아이들 승마 체험 도와주는 데 있다. 이리 이곳 손님 있으니 이리와 체험 도와준다 바쁩니다. 사실 크게 재미는 없었는데 아이들에겐 조금 짜릿하고 흥미있겠습니다. 우리 뒤에 타는 아이들 중에 무서워 못한 아이도 있는데 아이들에겐 나름 스릴 있는 모양입니다.
가을엔 핑크 무늬가 예쁘겠습니다. 마차에서 보는 풍경은 좋았습니다. 이제 타던 곳으로 왔습니다. 이리 짧은 거리라 두 바퀴 돌더라고요. 레일 마차는 주말과 공휴일만 운행한다니 이 점 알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레일 마차 체험 후 카페 쪽으로 오니 어린이 승마 체험장이 보입니다. 아이들 겁 안 먹고 잘 타게 두 분이 말과 같이 움직이네요. 이 체험은 세 바퀴 돈다 합니다. 그 옆으로 대기 중인 말이 보입니다. 사람 소리에 먹이 주나 싶어 고기 내미네요. 그 주변으로 멋진 풍경에 고전 자동차 모형도 보이고 포토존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긴 미니 홀즈랜드란 이름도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 이제 체험관 안으로 들어와 전시 교육실 둘러봅니다. 컬러풀한 아기 의자가 눈에 들어오는 공간입니다. 벽 쪽으로 승마 시 필요한 복장이랑 부츠, 채찍이 보이고 승마 관련 짧은 지식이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설명한 글들이 보입니다. 근데 사실 전시 공간으로는 많이 부족하지만 말 그대로 체험관이라 야외에서 본 체험 위주로 운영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이리 둘러보니 알겠더라고요. 그래도 귀여운 말 인형이나 아이들 너무 좋아할 포토존도 눈에 띄었습니다. 만누리 카페에서 에스프레소 시켰습니다. 와, 대박! 한 잔에 2,500원입니다. 가격이 착한데 맛도 좋습니다. 여기 오면 요놈으로 추천합니다. 온 김에 운주산 승마조련센터 둘러봅니다. 만누리 카페 나와 조금 언덕 도로를 오르면 승용마 조련장이 나옵니다. 말 조련하는 공간이라 제법 건물이 길고 큽니다. 이 건물 지나 더 오르면 조련센터 입구가 보입니다. 저곳이 본격 승마하는 곳으로 청소년, 성인 승마 체험도 하는 공간입니다. 조련센터로 오니 여기도 부속시설이 제법 보입니다. 특히 승마장 들어가기 전에 볼 수 있는 조류 체험장이 눈에 들어오는데 아이들 교육 자료 다양히 만들어 놓은 게 가족 나들이 공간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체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 좋은데 저기에 심지어 미로 정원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이들 놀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이제 승마장 안으로 들어가 잠깐 영상 담습니다. 방학이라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들이 승마 체험한다 제법 보입니다. 다양한 체험 공간에 산책하기도 너무 좋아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추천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